네, 이번 시간부터는 반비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비례에 대해서 주로 배워봤죠. 네, 정비례의 관계식 y는 ax, 그 다음에 그래프로 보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 오른쪽 위를 향하거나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이 두 가지 형태의 직선에 대해서, 직선 모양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제부터는 반비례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같은 비례는 비례인데 정이 아니고 반이네요. 네, 반비례. 뭔가 좀 거꾸로, 비례는 비례인데 뭔가 좀 거꾸로 좀 비례한다라는 뜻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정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Y가 x에 반비례하면, 반비례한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X가 2배, 3배, 4배가 됨에 따라 y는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가 된다. 정비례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면 어떤가요? 정비례는 x가 2배, 3배, 4배가 되면 y도 2배, 3배, 4배 똑같이 같이 2배일 때 2배가 되고 3배일 때 3배가 되고 4배일 때 4배로 커지는, 그래서 같이 증가하는 모양이었는데, 반비례라고 하는 거는 2배가 되면 y가 2분의 1배로 줄어듭니다. 네, 감소하죠. 3배로 커지면 3분의 1배로 작아지고, 네, 4배가 되면 4분의 1배로 작아지죠. 그래서 이제 거꾸로 간다. X가 이렇게 2배, 3배, 4배가 되는데 y는 거꾸로 2분의 1배, 3분의 1배, 4배로 작아지니까 그걸 보고 우리는 반비례라고 합니다. 이 반비례의 관계식을 나타내면 y는 x분의 a 형태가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조금 이따 다시 보기로 하고요. 예를 들어 가면서 이 반비례 개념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에서 배웠듯이 2배, 3배, 4배가 될 때, x가 2배, 3배, 4배로 커질 때 y는 역수배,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x가 1이고 y가 24라고 합니다. 24인데 x가 1에서 2로 2배가 됐습니다. 곱하기 2, 2배가 됐는데 y 값이 24에서 12로 변했습니다. 어떤가요? 네, 2분의 1배로 변했습니다.
이런 관계가 반비례 관계라는 거죠. 네, 반비례 관계. 2배가 돼서 24가 48이 되면 이건 정비례일 텐데 48이 아니고 거꾸로 반을 써서 거꾸로, 네, 반비례. 그러면 24가 2배가 되는 게 아니라 역수배 2분의 1배로 바뀝니다. 곱하기를 합니다. 그러면 12가 되고요. 1에서 3으로 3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y가 똑같이 3배가 되는 게 아니라 거꾸로 3분의 1배가 되죠. 네, 이게 반비례입니다. 그러면 24 곱하기 3분의 1을 하면 얼마입니까? 네, 8이죠. 이번엔 4배가 됩니다. 1이 4가 되면서 4배가 됐습니다. 그때 y값은 24의 4분의 1배로 바뀝니다. 그러면 6이죠. 네, 이렇게 x가 1, 2, 3, 4, 2배, 3배, 네, 3배, 4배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y값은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 이렇게 해서 계속 작아지고 있죠. 반대 방향으로 작아지고 있죠. 그래서 반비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비례에서는 x가 커지면 y도 같이 커졌는데 반비례에서는 x가 커지면 y는 반대로 작아진다. 네, 반대로. 그래서 반비례죠. 근데 그냥 작아지는 게 아니라 2분의 1배, 3분의 1, 4분의 1배와 같이 x가 커진 비율이 역수배로 작아진다. 네, 역수배로 작아집니다. x가 2배, 3배, 4배 이렇게 커질 때 역수, 2의 역수인 2분의 1배 y는, 그러니까 y는 x, 이 3의 역수인 3분의 1배, 4의 역수인 4분의 1배 이렇게 자꾸 작아지는 거죠. x는 계속 커지는데. 네, 이게 반비례라고 합니다. 네, 반드시 이렇게 2배, 3배, 4배가 될 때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로 줄어들어야만 반비례입니다. 네, 2배, 3배, 4배가 커지는데 뭐 역수가 아닌 다른 배수로 작아진다면 그건 반비례가 아닙니다. 예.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반비례 관계를 다른 말로 간단히 하면 역비례 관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봤듯이 2배, 3배, 4배가 커지는데 2의 역수인 2분의 1배, 3의 역수인 3분의 1배, 4의 역수인 4분의 1배로 작아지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역비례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비례 같으면 x 대 y가 m 대 n 이런 식으로 비례 관계, x와 y가 곧바로 비례 관계를 이루고 있지만 이 반비례 관계에서는 역수에 비례합니다. 역수에 비례. 그래서 x 대 y가 y가 아니고 바로 y분의 1, 역수죠. 이 x와 y가 서로 역수 관계에서 비례 관계를 이룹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x 대 y가 y분의 1이 뭐 1대 24대 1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역수, y의 역수와 x가 비례 관계를 이루는 역비례 관계, 이게 정비례와는 다른 반비례의 비례 관계입니다. 비례는 비례인데 역수와 서로 비례한다, 그런 뜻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의 반비례 관계라고 하면 x 대 y분의 1이 예를 들어서 1대 3이라고 해봅니다. 1대 3이라고 하면 반비례는 x가 2배가 되면, 그래서 만약에 이게 x가 2x가 되면 y 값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네, 2분의 1배로 줄어든다 그랬죠. y는 2분의 1로 줄어드는 이런 관계가 됩니다. 그럼 이때에도 똑같이 1대 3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겠죠. 실제로 그런지 볼까요? 네. 조금 복잡하긴 한데 여기 2분의 1분의 y 쪽을 한번 보면 2분의 1분의 1이라는 거는 1이라는 거는 뭡니까? 1 나누기 2분의 1이죠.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꾸면 1 곱하기 2가 됩니다. 역수가 되니까 나눗셈은 곱셈, 역수의 곱셈으로 바꾸면 되죠. 그럼 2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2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이걸 다시 쓰면 2x 대 2 곱하기 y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어떻습니까? 원래 x 대 y분의 1에 똑같이 2를 곱했죠. 그러면 비례 관계는 그대로 유지가 되죠. 네. 여기다 똑같이 양쪽에 2를 곱한 것이니까요. 네, 2를 곱한 거니까. X 대 y분의 1에 두 항에 같이 똑같이 한 변에 3을 곱합시다. 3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3을 밑으로 집어넣으면 3x 대 3분의 1분의 y 이렇게 되는 거죠. 네. 3이 분자가 들어갈 때는, 분모로 들어갈 때는 역수로 들어가니까 방금 보았듯이. 그래서 반비례 관계는 그래서 x가 2배가 되면 2x가 되면 y가 2분의 1y로 바뀌는 거고, 그리고 3배로 x가 3배가 되면 y는 3분의 1배로 바뀌는 거고, y가 4배가 되면, x가 4배가 되면 y 값은 4분의 1배가 되는구나. 그리고 그때 그 각각의 비례값이 계속 유지가 되는 그 관계. 그래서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이거에 너무 생각 많이 안 해도 되고요. 결론적으로는 역수 x 대 y가 아니라 x 대 y분의 1 역수끼리 서로 뭐 이런 1대 3이든 뭐 2대 4든 2대 5든 뭐 이런 식의 비례 관계가 성립할 때 그거를 우리가 반비례 관계라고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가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관계식을 다시 한번 이제 알아볼 텐데요. 일반적으로 m 대 n이라고 합시다. 외항 내항끼리 곱하면 되겠죠. 네, 곱하면 y분의 1 곱하기 m 분자로 가면 되겠죠. Y분의 m은 n 곱하기 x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좌변에 y를 남기기 위해서 y를 이쪽으로 이항합니다. 이쪽으로 이항하고 x를 이쪽으로 이항을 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분모는 분자로 나가니까 네, 이쪽은 좌변은 m이 있고 nx가 네, 분모로 들어오죠. 서로 바뀌죠. 네, nx는 y 이렇게 되겠죠. 네, nx는 y가 됩니다. 그럼 이 식을 조금만 더 정리하면 우리는 이제 관계식을 구해낼 수가 있는데요. 좌우변을 바꿔봅시다. 그러면 y는 n분의 m 그 다음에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N분의 m 그 다음에 x분의 1. Y는 n분의 m을 그냥 <clears throat> y는 n분의 m을 그냥 숫자 a라고 네, 그냥 하나의 숫자로 표현을 해버립시다. 어차피 이건 유리수니까요. 그러면 a분의 a 곱하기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네, 다시 잘 보기 좋게 쓰면 x분의 a가 됩니다. 그래서 관계식이, 반비례 관계식은 y는 x분의 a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y는 x분의 a. 반비례 관계에서는 역수와 비례하니까 x와 y가 x 대 y분의 1이 비례하니까 그걸 정리를 쭉 하다 보면 결국 관계식은 x분의 y는 x분의 a다 라고 나오는 거죠. 형태를 보니까, 관계식의 형태를 보니까 x의 분모 자리에 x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y는 ax하고 비교를 해보면 a 곱하기 x, 바로 x가 곱해졌는데 딱 보니까 아, 그쵸. 비례관계니까 x와 y가 이렇게 a가 곱해져 있는 비례관계니까 이런 형태였는데 역수와 서로 비례를 하다 보니까 한 x가 분모로 들어가서 역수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y는 x분의 a 이런 식으로 x가 분모에 들어가 있는 형태, 이게 바로 반비례의 관계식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y는 x분의 1, y는 뭐 x분의 2 y는 x분의 3, 뭐 이런 것들이 다 반비례의 관계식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반비례의 개념에 대해서 쭉 살펴보겠습니다. 두 변수 x와 y를 곱하면 숫자가 되는 관계는 y는 x분의 a 형태의 반비례 관계다. 예. 이거는 식을 보면 바로 이제 저희가 알 수가 있죠. y는 x분의 a. 이걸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x를 이쪽으로 보내면요. 마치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에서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시간을 이쪽 보내면 되죠. 네, 그러면 거리는 시간하고 속력을 곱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x를 이항을 시키면 x 곱하기 y는 a가 되죠. 네, x값과 y값, x좌표와 y좌표를 둘을 곱했을 때 항상 a란 숫자가 되면, 일정한 숫자가 되면, 그러면 이것은 반비례 관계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조금 전에 봤던 표, 네, 1, 1대 24, 그 다음에 2일 때는 12였죠. 2분의 1배가 되니까 12, 3, 3배가 되면 3분의 1배가 되니까 24의 3분의 1은 8, 네, 4의 4배가 되면 1이 4로 4배가 되면 24가 4분의 1배가 되니까 6. 네, 이런 식이었는데 가만 보면 그러면 각각의 점에서 x값과 y값을 서로 곱하면 뭐가 됩니까? 1하고 24를 곱하면 서로 곱하면 24가 되죠. 2하고 21을 곱해도 24, 3 곱하기 8도 24, 6 곱하기 4도 24. 아, 그러네요. 모든 점의 좌표를 서로 x값과 y값을, x값과 y값, x좌표, y좌표를 서로 곱하면 일정한 값, 모두 똑같은 값이 나옵니다. 네, 이때 a는 24네요. 위에 표에 보면. 그래서 x, y는 24. 두 변수를 곱하면 항상 일정한 숫자가 나오면 그게 바로 반비례 관계다라고 얘기가 된다는 거죠. 네. x값이 2배, 2배, 3배, 4배가 될 때 y값이 2분의 1배, 3분의 1배, 역수배로 4분의 1배 이렇게 작아지면 이게 반비례다라고도 얘기하지만 똑같은 의미로 다르게 반비례를 설명을 하면 x값과 y값을 두 변수를 서로 곱하면 항상 일정한 값이 나오면 그것도 반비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마치 정비례에서 y는 ax에서 x를 이항시켜서 x분의 y값, x좌표분의 y좌표를 나눈 이 값이 정비례에서는 항상 a로 일정했듯이, 그랬듯이 비슷하게 이 반비례 그래프에서도, 반비례 관계에서도 y는 x분의 a니까 x를 이항시켜서 x 곱하기 y가 둘을 곱한 게 항상, 정비례에서는 나눈 값이 항상 일정했는데 반비례에서는 둘을 곱한 값이 일정하다. 그것을 둘 사이의 관계를 잘 비교해 가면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